죽은 듯이 엎여 있어야 된다. 그거 하나 조건으로 엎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 나이아가라 폭포를 다시 어, 건넜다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은 예수님 등에 업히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 등에 업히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경우 예수님 등에 업혀가지고 자꾸 중심을 여러분이 잡으려고 그래요. 예수님이 왼쪽으로 가고 있는데 자꾸 오른쪽으로 틀려고 그래요. 예수님은 오른쪽 가려고 그러는데 자꾸 왼쪽으로 틀려고 그래요. 그거는 믿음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등에 업혀서 죽은 듯이 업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는 대로 따라가는 거죠. 바로 이 믿음, 골로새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이 복음 안에서 생성된 이 믿음이 들리니 이런 골로새 교회 성도의 믿음에 대해 내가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다 하면서 이 복음의 열매 에이비씨 중에 첫 번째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천육백오십이 년 큰 은하입니다. 근데 천육백오십이 년이고 육백오십,
두 번째로는 사랑을 얘기해요. 너무나도 익숙한 단어들인데 이렇게 얘기하죠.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내가 들었기 때문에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다.
천육백오십이 년
어, 여기 모든 성도라는 말이 이렇게 좀 이렇게 상당히 어, 와닿습니다. 즉 모든 성도예요. 누구 편 누구 편 가르는 게 아니에요. 내 편만 좋아하고 사랑하고 내 편만 챙기고 그런 것은 사랑이 아니라 모든 성도 편가름이 없이 구별 없이 차별 없이 베푸는 게 사랑입니다.
특이한 모양. 그죠? 천육백오십이 년
복음은 편가르기 하지 않습니다.
왕입니다.
특별히 어, 복음이 전해지던 그 초창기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편가르기는 너무너무나도 심각했습니다.
왕관을 쓴 왕. 잘생긴 왕이
그 누구도 그 쳐진 벽을 넘을 길이 없었어요.
모르겠어요. 꿀통 포메스 주스.
어떻게 유대인과 이방인이 서로 한 교회를 섬기냐?
네.
있을 수 없는 일인데 그 일들을 가능하게 했던 힘이 무엇이냐?
네, 네, 네.
그게 바로 복음인 거예요. That's the good news. 그래서 남녀노소 차별 없이 야만인이나 교양인이나 공부 열심히 한 사람이나 학교 근처도 못 가본 사람이나 노예나 자유자나 남자나 여자나 할 거 없이 어, 복음 안에서 하나 된, 그래서 그거를
Thanks, Mom. I love you. God you. God bless. God you. God bless. 천육백오십이 년. See you. 안녕.